찬양을 할 때에 임마누엘에 대한 그런 찬양을 했는데, 오늘 설교의 내용도요, 제목도 임마누엘을 믿어라, 그리고 설교도 임마누엘이에요. 이 임마누엘이 뭘까요? 좀 우리가 이 임마누엘에 대해서 조금 더 분명하게 좀 알고 또 신앙했으면 참 좋겠어요. 이 임마누엘 믿느냐 믿지 않느냐, 여기에 따라 나라의 운명도 그 가정의 그러한 이제 화복도 개인의 삶도 달라져 버려요. 그러니까 이 임마누엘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라고 하는 것을 생각할 수가 있거든요. 지금부터요, 한 2700, 800년 전에 중동 지역에 패권이 말입니다. 앗수르, 바벨론, 그리고 군소 그러한 나라들의 연합, 이렇게 패권이 형성되어 있었는데요. 그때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 나라가 앗수르였었거든요. 그리고 중소 이제 국가로서는 바로 그 밑에가 시리아가 있었고요. 그리고 바로 그 밑에가 북이스라엘이 있었고 그 밑에가 남유다가 있었어요. 시리아와 북이스라엘 입장에서 볼 때에는 뭔가 하나로 뭉쳐가지고 이 앗수르를 대항하지 않으면 언젠가 이 앗수르에게 먹힐 것 같은, 그런데 이 앗수르란 난 너무 호전적이고 무서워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 앗수르의 침략을 막아낼 수 있을 것인가, 궁여지책을 찾다가 시리아하고 그리고 북이스라엘하고 동맹을 맺습니다. 우리 연합하자. 앗수르가 쳐들어오는 걸 같이 방어해서 막자. 그래야 너희도 살고 우리도 살지 않느냐. 이렇게 이야기하는 가운데에, 그렇다면 우리만 할 것이 아니라 그 밑에 있는 나라 남유다까지 같이 그렇게 동맹을 맺으면 좋지 않겠느냐 해가지고 남유다 왕 아하스에게 시리아 왕 르신과 그리고 북이스라엘 왕이 동맹을 맺기 위해서 사신을 보내요. 그런데 남유다 이 아하스 왕은 어떻게 해서 앗수르가 저렇게 강대한 국가 돼가지고 저렇게 힘을 발휘할 수 있느냐, 이 앗수르에게 뭔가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이 있지 않겠느냐 해가지고 앗수르에게 친앗수르 정책을 펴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 아하스 왕이 직접적으로 앗수르 가가지고 앗수르 왕 산헤립을 만나기도 했지만은 그 나라가 왜 강대하게 되었는가라고 할 때 그들이 섬기는 신에 의해서 이 나라가 이렇게 강하게 되었구나 해서 예루살렘 성전을 폐쇄하고 그리고 곳곳에다가 이 앗수르 신전을 세우고 신상을 세워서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을 섬기게 했던 거예요. 이러한 아하스에게 우리 동맹을 맺어가지고 앗수르를 대항하자라고 하는 말이 먹히겠어요? 안 먹히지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너희와 함께 할 수 없다. 그냥 너희는 너희들끼리 앗수르의 침략을 막든지 말든지 알아서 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버렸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시리아 왕 르신과 북이스라엘 왕 베가가, 야, 이거 큰일 났다. 우리끼리 알고 있는 것을 아하스에게 알려줬으니까 이 아하스가 앗수르에게 이야기한다고 한다면 우리 당하는 것은 시간 문제이지 않느냐. 그러므로 남유다를 우리가 치자 해가지고요, 시리아와 북이스라엘이 동맹을 맺어가지고 어디를 쳐요? 남유다를 치게 됐어요. 전쟁이 일어난 거예요. 남유다 왕 아하스의 입장에서는 뭔가 준비도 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갑자기 당해버린 사건이라서 지금 예루살렘이요, 함락 전에 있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아하스 왕이 신하들을, 야, 빨리 너희들 앗수르 가가지고 지금 이런 상황이 되었으니까 우리를 좀 도와달라고 그들의 뒤쪽에서 친다고 한다면 이들이 퇴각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도움을 좀 요청을 하고 사람을 딱 보내려고 했을 때에 이사야 선지자가 와가지고 뭐라고 이야기하면 하나님을 의지하세요. 하나님을 의지해서 이 위기를 믿음으로 이겨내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니까 이 아하스 왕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나는 하나님 앞에 구하지 않겠다. 나는 하나님 앞에 도움을 요청하지 않겠다. 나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겠다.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이런 말을요, 그냥 들을 때에는 마치 믿음이 있는 것처럼 보여요. 굉장히 의로운 것처럼 이렇게 보여요.
그런데 이 말 속에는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는 것보다는 실질적으로 내가 볼 수 있고 느낄 수 있는 앗수르 왕, 그를 믿겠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담겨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사야 선지자가 아하스에게 와가지고 하나님께, 그 하나님 여호와께 그 표적을 구해보세요. 무엇이든지 한번 구해보시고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가 한번 지켜보세요. 이렇게 이야기한 것을 정면으로 거부해버린 것이거든요. 왜요? 왜요? 하나님 눈에 보이지 않잖아요. 만약에 그렇게 했다가 지금 눈앞에 시리아와 북이스라엘이 동맹을 맺어서 쳐들어왔는데 당하면 어떡해? 당하면. 그래서 믿지 못했을 때에 오늘 이사야 말씀 본문에서 뭐라고 이야기하느냐라고 할 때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무슨 말이에요? 뜬금없는 말이잖아요. 아니, 남자를 모르는 여자가 아이를 잉태해서 갖는다? 이게 있을 수 있는 이야기예요? 역사 가운데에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의 삶 가운데 아이고, 남자 모르는 어떤 여자가 아기를 가졌대, 이런 소리를 드러나 보았겠습니까? 그런데 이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 아하스에게 주시는 말씀은요, 무슨 말씀이냐라고 할 때에, 내가 시리아 왕 르신과 북이스라엘 왕 베가의 침략을 방어하고 그들을 무찌른다? 이 자체가 불가능한 것이 보이지만 그 불가능한 것이 가능한 것처럼 보게 되리라, 그 이야기예요. 그래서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게 무슨 말이에요? 임마누엘이라. 네가 생각할 때에는 시리아 왕과 북이스라엘 왕의 그 연합군을 물리치기가 어렵지만은, 그걸 불가능하다고 믿고 있지만은, 내가가 누구예요? 하나님이. 하나님 너와 함께 하시면, 너의 그 상황 속에 그 안에서 역사하시면 그것이 가능하다. 그 이야기예요. 왜냐하면 내가 너와 함께하기 때문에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이 너를 붙들고 너를 인도하고 너를 보호하시고 너를 지키실 것이기 때문에 너는 시리아와 북이스라엘의 동맹군의 침략을 막아내게 될 것이다. 이기게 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거든요. 그런데 이러한 이야기를 대선지자 이사야가 이야기를 했는데 남유다 왕 아하스가 이걸 믿어요, 믿질 않아요? 믿어요, 믿지 않아요? 믿지 않죠. 그리고 신하들을 앗수르에게 보내가지고 앗수르의 도움을 요청하고 그 도움을 받습니다마는 이 아하스가 죽는 날까지 앗수르의 지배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그 많은 수탈을 당하는 그러한 일들을 겪게 됩니다. 이러한 내용을 통해서 임마누엘이다, 어떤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임마누엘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고, 임마누엘 뜻이 의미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이러한 일이요 730년 경에 또 다시 한번 일어나요. 730년 후에 또 한번 일어나요. 그런데 그때가요, 꼭 이스라엘이 아하스에게 임마누엘 이야기할 때와 너무 흡사해요. 이 말씀을 하셨을 때에는 시리아와 북이스라엘이 연합해서 예루살렘까지 쳐들어와서 그 예루살렘이 함락되기 바로 직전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나라가 얼마나 어수선하고 힘들고 두려워요. 그런데 730년 후에 또 이 말씀이 주어졌을 때에는 어떤 일이 있었느냐라고 할 때 한 사람에게 임했는데, 그때 정세가 이 이스라엘이 로마의 지배를 받고 그리고 주권을 빼앗겼고 그리고 수탈당하고 그리고 노예처럼 살아가고 있을 바로 그런 때였습니다. 그럴 때에 요셉이라고 하는 한 개인에게 이 말씀이 임해요. 신약성경 오늘 본문을 보면은 뭐라고 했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를 번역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니라. 똑같은 말씀을 주십니다.
그러면 이때 이 말씀을 주셨을 때 요셉이라는 사람의 상황이 어떤 상황이었었느냐라고 할 때에 자기 약혼녀가 말입니다. 곧 결혼할 여자가 말이에요. 자기도 모르는 다른 남자의 아이를 임신하고 있는 상태예요. 정말 이러한 소식을 들었을 때, 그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얼마나 충격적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방황하고 당황하고 있는데 꿈속에서 주의 사자가 나타나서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마리아가 임신한 것은 마리아가 말한 것처럼 하나님에 의해서 임신하게 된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여러분, 이걸 믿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여러분 같으면 믿어져요? 이런 일은요, 듣도 보도 못한 이야기예요. 믿을 수 없는 일이요, 지금 요셉이라고 하는 한 사람의 그 삶 속에 주어지고 나타난 거예요. 그런데 요셉은 남유다 왕 아하스와는 달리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하죠? 24절과 25절 보면은요, 주의 사자가 말한 대로 마리아를 자기 집에 데리고 와서 어떻게 해요? 그 아이를 낳을 때까지 돌보고 섬겨요. 그러면 왜 이렇게 요셉은 할 수 있었을까라고 할 때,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신다. 너희는 요셉이고 너희는 너희들은이라고 할 때는 요셉과 마리아죠. 하나님께서 그 상황 속에서 너희들을 인도해 주실 것이다. 너희들 통해서 그 뜻을 이루어 갈 것이다. 이게 임마누엘이에요. 이렇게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 이러한 말씀에 대한 믿음으로 화답했더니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들에게 역사하시나요? 사실요, 예수님께서 이 세상 오실 때에 임마누엘이라는 것을 믿었던 사람은요, 그 많지 않아요. 있다고 한다면 요셉, 마리아, 동방박사, 그리고 목자들밖에는 없어요.
이들의 믿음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경배했을 때에 하나님은 함께 하신다고 하는 것을 이들을 통해서 뭘로 증명해 주셨느냐라고 했을 때에 요셉은요, 지난주 말씀드린 것처럼 독생하신 하나님을 두 손으로 받는 영광을 얻은 사람이에요. 마리아가 자기가 낳은 그런 예수 그리스도를 두 손에 받았겠어요. 그 마리아에게서 통해서 몸을 통해서 나는 그런 독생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하나님을 요셉이 받았겠어요. 이러한 영광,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보에 쌓아서 그 위에 올려놨을 때 거기서 비춰지는 그분의 영광, 이걸 바라보면서 경배와 찬양을 최초에 드린 사람이 누구예요? 바로 요셉과 마리아잖아요. 그 다음부터 동방박사가 나오고 그 다음부터 목자가 나오는 것이죠. 동방박사는요, 하나님 앞에 최초의 예물을 드린 그런 사람으로서 역사 가운데에 그들의 행적이요 전해주고 있잖아요. 그리고 목자들은 이스라엘 민족을 대표로 해서 오신 그 하나님을 경배했던 사람으로 기록되어 있잖아요. 여러분, 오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왜 이 땅에 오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은 여러분과 제게 오셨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런데 오늘 우리의 형편과 상황을 좀 한번 이제 뒤돌아 보십시다. 정말 이 세계가요, 뭐 하나 터졌다면은 감당하지 못할 정도로 터져버려요. 지진 한번 나가지고 죽었다면은요, 예전에는 몇만이라도 와, 이렇게 많이 죽었어? 근데 지금은 몇백만 죽었어? 지진 나서 그럼 좀 죽었대. 무감각해질 정도로. 그러나 그런 일을 당하는 가족들은 얼마나 충격과 아픔과 비애 속에서 살아가겠습니까? 또 여러분, 지금의 세계 경제가 어디로 가는지를 몰라요. 우리나라가 OECD 말이 뭐 7위까지 했다, 8위까지 했다고 하는데 어느 날 보니까 12위까지 했다. 지금 몇인지 통계도 안 나와요.
이 코로나 백신을 접종했던 그 나라들은요, 내년에 희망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희망이 있어요? 전 세계 코로나라고 하는 이 우한 코로나19라고 하는 것이 전 세계를 지금 팬데믹 시켜서 모두를 두렵게 하고 떨리게 만들어버리는 이런 사건이요, 이번 한 번만 있다고 어떻게 우리가 자신할 수 있겠어요? 어떤 것이 또 어떻게 우리에게 찾아와서 우리를 힘들게 할지 어떻게 합니까? 또 더 나아가서요, 정말 요즘처럼 이 나라의 정치가 이렇게 혼란스러운 적도 있었을까 할 정도로요, 너무 혼란스럽잖아요. 지금요, 좌냐 우냐 이 남남 갈등이 어디까지 왔느냐? 상황에 따라서는 피도 부를 수 있는 상황까지 와버렸잖아요. 사람의 관계 속에서 이게 어디냐? 좌냐 우냐 따라서 상종하고 안 하고, 오히려 좌냐 우냐 따라서 피해를 주고 죽이는 데까지 그냥 몰고 가잖아요. 정말 이런 것을 볼 때에 우리의 종착역은 어디냐? 우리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내일 어떻게 살 것 같아요? 내년은 어떻게 여러분이 살 것 같아요? 10년 후에는 여러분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나 잘 될 수 있어. 자신 있게 살아가는 사람 얼마나 될까요? 우리 안에 내일이라는 두려움과 떨림이 있지 않은가요? 그런 상황 속에서 여러분과 제가 오늘을 맞이하고 내일을 바라보면서 앞을 향해서 지금 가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런 여러분과 저에게 성경 말씀은, 오늘 말씀은 무엇라 이야기냐? 임마누엘이다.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이 말씀이에요. 예언을 통해서 임마누엘 말씀하시고요, 성경을 통해서 이것을 강조하시고요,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이 임마누엘을 믿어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하는 줄 믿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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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하는 줄 믿어라. 네가 지금 바라볼 수 없는 상황 속에 있고 믿을 수 없는 상황 속에 있다 할지라도 내가 너와 함께한 줄 믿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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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것이 끝이라고 절망적인 그런 상황 속에 있다 할지라도 내가 너와 함께한 줄 믿어라. 믿어라. 믿어라.
우한 코로나19가요, 내 주변을 막 위협을 하고 있다 할지라도 내가 너와 함께한 줄 믿어라, 믿어라, 믿어라. 나의 삶의 경제가 무너진다 할지라도, 그래서 퍽퍽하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그런 상황 속에 놓여져 있다 할지라도 내가 너와 함께한 줄 믿어라, 믿어라. 정말 내가 세상 끝나려 주변의 가족들이 나를 지켜보면 좋겠습니다만은 그렇게 가는 사람은 많지는 않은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내가 세상을 끝을 낼 때에 내 아내가 내 남편이 날 좀 지켜봤으면 좋겠고 내 자식이 나와 함께하는 그런 가운데 내가 죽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있다 할지라도 내 주변에 아무도 없습니다. 그럴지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 이러한 믿음이 여러분과 제게 있을 때에 그 환경과 상황과 조건과 입장을 극복해내는 것입니다. 이런 여러분과 제가 될 때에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아름다운 간증들이 내 삶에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아하스 보세요. 그렇게 함께 하신다라고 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세상적인 방법, 그의 눈과 경험을 의존했을 때 그것이 그의 목털림이를 잡아버리잖아요. 죽을 때까지 벗어나지 못하잖아요. 있는 것 다 빼앗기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 이 말씀을 붙잡았더니 역사가 일어나죠. 주의 영광을 바라보고 영광에 동참하는 자가 되어지고, 그리고 역사 속에 새겨지는 그런 사람들이 되잖아요. 오늘 여러분과 저도요, 이 임마누엘 앞에서 아하스가 되냐 요셉이 될 것이냐, 이 기로 속에 있는 거예요. 아하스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요셉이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나에게 주어지는 말씀 안에서 내가 그것을 붙잡느냐 붙잡지 못하느냐, 이것이 나의 운명을 결정하고 나의 존재를 결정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과 저는 요셉처럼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 믿을 수 없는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어떤 면에서 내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서 만약에 그렇게 해서 잘못되면 끝이다라고 하는 절망에 빠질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이 엄습하다 할지라도 이 믿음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여러분과 제가요, 불가능도 가능케 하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다고 한다면 우리가 우리의 현실을 하나님의 역사의 장으로 드릴 수 있잖아요. 드려야 역사하시잖아요. 그렇잖아요. 드려야. 하나님이 일하시고 역사하실 수 있는 시간을 드려야, 그 장소를 드려야 그분이 그 안에서 역사하심으로 할렐루야로 찬양하게 만드는 그 은혜를 체험하지 않습니까? 정말 이러한 믿음을 가지시는 이번 2020년 성탄절을 통해서 이 믿음 가지고 강하고 담대하게 마귀와 싸워나가시고 세상과 싸워나가시고 환경과 싸워나가시고 인생과 싸워나가시는 우리 목양교회 이 자리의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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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다 같이 요셉이 되십시다. 임마누엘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런 성도들이 되십시다. 내 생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아름다움이 가득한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